모든 사람을 위한 행복 수성. 수성구청 소식지 소개 코너 배려하는 도시를 소개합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려도 누구보다 뛰어난 재능과 넓은 마음으로 세상을 밝히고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수성구의 밝은 내일을 열어줄 청소년들을 만나보도록 합시다. 경동초등학교 오 학년에 재학 중인 신예진 양은 국악신동으로 유명합니다. 서울을 오가며 민요를 익혔고 코로나십구로 여의치 않을 때는 유튜브를 찾아보며 공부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일 년여 만에 경기 십이잡가 완창 발표회를 할 정도로 놀라운 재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완창 발표회 수익금을 수성군의 저소득 어린이들을 위해 기부할 정도로 따뜻한 마음씨를 가지고 있답니다. 평소에도 다른 사람을 돕는 걸 좋아하는 예진 양은 재능 기부는 물론 대외 상금 등도 아낌없이 기부하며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매일 코로나십구에 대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빠르게 전달해주는 유용한 앱 코로나나우. 이 앱의 개발자들은 다름 아닌 고산중학교 삼 학년생 최영빈 군과 이찬영 군입니다. 독학으로 배운 프로그래밍 실력을 활용해 코로나로 불안해하는 사람들을 돕고자 개발했다는 이 앱은 순식간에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를 통해 받은 광고 수익금과 티비 프로그램에서 지원받은 지원금 등을 수성구와 교육청, 소방서 등에 기부해 또 한 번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애초에 앱을 개발할 때부터 수익금은 코로나를 위해 기부하겠다 마음먹었기 때문에 큰 돈을 기부함에도 망설임이 없었다는 두 사람 덕분에 더욱 건강하고 따뜻한 수성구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읽어주는 행복수성의 목소리 자원봉사자 류민우였습니다.